팜팜.
아, 여기 너무 사람 많다.
아, 사람 없는 데로 가야지.
뭐야, 이 사람. 후, 갑니다. 자, 부르돈 진화.
그 혹시 제 거 네 번째로 가능할까요?
네 번째.
네 번째?
얘죠?
예, 맞습니다. 공 킹순형.
얘를 네 번째. 오케이.
예.
자, 얘는 D.
쫄리네.
그거 이름 진화로 바꿔야지 할 수 있는 건가? 아니면 그냥 할 수 있나?
진화로 바꿔야 되는 건가?
아, 근데 아닐 수도 있어요. 초기화만 그런 걸 수도. <laughs> DF는 뭐야? 아, 내 거구나. <laughs>
<laughs> 자, 일단은 보자. 자, 얘 거, 제 거, 얘부터 가겠습니다.
어,
F의 에이플,
재밌다, 이거.
F 에이플, F 에이플. 아, 쉣!
됐어요?
자, 와, 초기치도 개 멸망했고요.
아, 오케이. 브루돈.
아,
자, 그 다음 두 번째.
좋은 재물이었다.
아, 얘 정도만 돼도 나쁘진 않은데.
방형.
괜찮지.
핫! 아!
아, 괜찮아요.
까비, 까비.
아, 세 번째.
좋은 재물, 좋은 재물.
아, 얘 갑니다. 얘는 이제 조금 아까운 앤데.
어, 랭킹 3등 그리고 3, 2, 1, 11.
후, 얘 정도만 돼도 진짜. 아.
아, 얘는 완전 좋지.
르돈?
핫! 아!
아, 르돈.
아,
다섯 번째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?
와, 이제 스택 다 쌓았다.
인정, 인정. 먼저 하셔도 돼요.
아, 네 번째 가야 됩니까?
아, 먼저 하셔도 돼요. 먼저 하셔도 돼요.
아니다, 한 번 더 남았다.
그래, 한 번 더야, 내가 봤을 때.
아, 한 번 더 재물.
아, 이거 되면 안 된다.
후, 후, 핫!
이거 되면 안 되는데.
부르도, 오케이, 스택 쌓고.
아, 오케이. 좋은 재물이었습니다.
후, 진짜. 와, 이 정도 됐으면 진짜.
그리고 공풀.
핫!
제발.
아, 씨, 안 돼.
그렇네, 이거.
아, 일단은 복근.
아직 두 발 남았죠?
아직 남았습니다.
예.
후.
아, 이거 긴장된다. 야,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된다고? 두 마리 남았다.
와, 저기 높다, 진짜.
아, 왜 이렇게 렉 걸리지?
어, 오늘인 줄 알았으면 노루노루 120까지 키워놓는 건데.
아, 왜 이렇게 렉 걸리지?
어, 왜 이렇게 많아?
진심이었네, 부르도네.
우와.
얘도 괜찮다.
사실 르돈은 비주얼이 1순위이기 때문에 저 정도만 돼도 뭐.
어, 뭐야. 1등짜리 갖고 왔네?
와. 아니
얘는 제가 10핍에 팔았던 거 다시 회수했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10비에 팔았어요 저거를? 너무 싸게 팔았는데?
얘 10핍에 팔렸다가 다시 회수당하고.
아, 아닌가. 10비면 괜찮아.
어, 얘도 좋다.
진짜 이 중에 하나만 제발.
네, 진짜 여기가 메인이네.
메이. 자, 일단 아 스택 지금 다 쌓여서 이 둘 중 하나 갈 것 같은데.
<laughs>
오케이, 너로 가자.
바로 가십니까?
아!
와!
아!
와! 아, 제발.
어서오고.
와, 이젠 진짜 얘밖에 없는데.
제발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근데 지금 스택 너무 쌓였는데.
한 번만 더? 한 번만 더?
아, 갑자기 여기서 떠버린다? 진짜 개샷. <laughs> 아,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?
<laughs>
야, 이거 진짜 모르겠다. 이건 나도 못 말하겠다, 이건.
아,
그러니까. 그죠? 운.
저거 1등짜리 저거 되면 무조건 1등인데. 변종 1등.
무조건이죠. 변종 무조건 1등. 아, 내가
한쪽에 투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또 올렸습니까?
제발.
아, 어려운데. 레드봇님이 만드셔야죠, 이런 건. <laughs>
오케이, 쌓았다. 바로 간다. 오케이!
오!
와, 1등이다, 이거.
와, 아니 뭐야?
와!
와.
자, 나머지 쿨하게 갑니다. 오케이.
아, 이건 뭐 뜨면 좋고 아니 말고.
오케이. 와, 쉣.
야, 아니 이거 얼마짜리죠 이러면? 초기화 무려 5개나 있는.
자, 이거 구독 뉴비분들
아, 물론 그냥. <laughs>
재물금 무료 나눔합니다. <laughs> 오케이, 얘는 일단은 보관하고.
아, 너무 축하드립니다, 레드봇님.
와.
이루셨네요. 아니, 최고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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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나리오가 나왔네요. 재물 8마리 바치고 제일 좋은 애가 르돈이 되다니.
후. 이거 뭐 고르시겠습니까? 얘네 이제 초기치도 기억 안 나는데. 일단 현승님 거.
땅에 떨궈주시죠.
한 칸 더 앞으로.
그거 이름이 왜 병 회장에 사주실라나? <laughs>
자, 오십시오. 자체 공방. 자, 가네님.
아, 이게 되네. 아니, 된 것도 1등 부르돈이 돼가지고 초대박인데요, 진짜?
<laughs> 휴.
<laughs> 자, 이제 남은 애들 진짜 좋은 애들만 남았는데. 아니 근데 초기 GP가 어떻게, 그렇게 좋은 애들 아니었구나. 족장님은 좋은 걸로 드리겠습니다.
마이너스는 처음 보네. 뭐야, 손 왜 이렇게 빨라?
<laughs>
아니, 계속 광클하고 계셨나 본데?
자, 르돈. 아, <laughs> 르돈입니다. 르돈.
르돈 뿌린다고요? 빨리 주세요. 현기증 나요.
<laughs> 후. 후.
아, 무빙 치고 계신 거였어요? 아닌가?
와, 이거 진짜 서버 1등 먹겠는데?
초기화도 5번 남아가지고 무조건인데요?
와. 와. 오케이, 미역상.
회사야겠다.
안 좋으네.
저요?
<laughs> 쟤 왜 저렇게 됐지? <laughs> 쟤 분명히 S, S, S 플 S, A 플 C였나? <laughs> 그랬었는데. <laughs>
초기치가 어떻게 됐죠? 르돈씨?
루돈이요?
순 마이너스였나?
네, 순딸. 제 거 루돈 순딸이었어요.
르돈. 아우, 순달 뭐 사소하네요. 뭐 소수점이 워낙에 낮아가지고.
자, 오빠님 드시고요.
이거 레벨업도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레벨업이요?
예.
아, 레벨업 가야죠. 무조건 가야지. 반드시 가야지.
네. 아, 나 출근해야 되는데 이거 보고 자야겠다.
파라님 필요하십니까? 이거 우리 그거 하지 않나요? 그거 우리 곽씨가, 에?
이거는 그거 하고 싶은데, 그거 저희 부족 이벤트 할 때
그것도 좋은 생각이죠.
이거 좋은 애는 부족 이벤트에 좀 바치도록 하겠습니다.
Good, good, good.
이름 안 바꿔야겠다. 뭔지 까먹을 것 같아서. 아, 오케이. 한생 패러 갑시다.
저 치료구로 가시죠.
갑시다.